뭘 봐?
<laughs> 안녕하세요. 돈룩백의 한지현입니다. 네, 오늘은 어 제가 이제 오늘 종찬이와 하체를 하기로 해서 한번 영상으로 담아보는 시간을 가질까 합니다.
응.
이제 가끔씩 디엠으로 좀 질문을 많이 보내주셔서 그걸 앞으로 좀 제 유튜브로나마 좀 영상을 최대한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제일 많이 질문하신 게 일단 식단 되게 많이 물어보셨거든요. 근데 식단은 사실 좀, 아니 지금 설명하면 좀 너무 길어지는 거.
응.
식단이랑 루틴 좀 질문이 엄청 많이 오더라고 디엠으로.
식단 루틴?
음. 오늘 어차피 하체 루틴은 종찬이 루틴 따라갈 거라서 네, 그렇고요. 현재 지금 대회 내추럴 프로 qualifier 준비 중이고 어, 지금 사십사 일 남았거든요. 저는 이 리프리스트 형님을 좋아해서 저 예, 도리안 형도 좋아합니다. <laughs> 네.
이, 이 티셔츠는 뭐지, 이거는?
아, 이건 이제 올든이라고 올든 브랜드에서 이렇게 또 티셔츠를 보내주셨는데 이거 재질이 진짜 좋아요. 근데 이거 저 이거 재구매 의사가 좀 있습니다.
오,
진짜로 뭐 안 받았고 그냥 진짜.
이 핏이 되게 좋은데요?
그러니까 이거 좀 어깨 넓어 보여요.
네.
그래서 좀 기분이 좋습니다.
어깡 핏이다.
그죠? 헬창의 중요한 요소죠.
음, 음,
어깨가 좀 넓어 보인다. 광배가 펼쳐집니다. 그리고 중앙에 이제 도리안 형님이 계셔서 이건 어깨빵을 당할래야 당할 수가 없다.
음,
도리안이 지금 lat spread 펼치고 있는데 누가 와서 칩니까?
음.
뭐.
여기 이제 지원쿤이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 나중에?
아, 근데 <laughs> 아니요. 아, 제가 들어가면 오히려 쭈그려질 것 같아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네네. 그렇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이거 너무 좋아서 이거 휘뚜루마뚜루 좀 잘 입을 것 같거든요. 이게 또 C범 버전이 있더라고.
음. 시범.
어, 그래서 지금 좀 고민 중이에요. C범 하나 살까? 재질이 진짜 좋아서.
아, 시범 좋아해?
C범 좋아하지. 사실 C범 할까 도리안 할까 하다가 좀 또 민승 형의 강도를 되게 좀 이렇게 강조하시잖아.
응, 응, 어.
운동 강도가 나와야 된다.
오, 이쁘네. 나는 시범 하나 사야겠네, 그러면.
음, C범 괜찮은 것 같아.
어. 아, 나 찍는 거야?
여기는 오늘, 오늘 저랑 하체를 하기로 한 어,
내가 한번 찍어봐도 돼? 내 이게 셀카로 한번 찍어봐도 돼?
어,
지금 좀 눈물이 나 자꾸 지금.
오케이.
뭐야, 얘 나 따라오냐?
음, 따라와.
야, 신기하다, 이거. 이거 좋은데? 내가 이렇게 뭐, 뭐 이렇게, 이렇게 찍어놓고 뭐 하고 있으면 알아서 찍히겠네? 삼백육십 도도 따라오나?
찍혀. 아니야, 삼백육십 도 아니야. 그 각이 있어. 여기 이상 따라가.
어.
근데 거의 다 따라가.
아, 그래?
뭘 봐?
<laughs> 아, 그때 등 루틴 할 때 한번 찍을라 했는데 종찬이가 도망가 버렸습니다. 등 루틴.
나 도망 안 갔어.
<laughs>
감기, 내가 감기 걸려가지고 제가 감기 걸렸어요 지금.
종찬이가 도망가 버렸습니다. 등.
아니, 그래서 지금 하체도 지금 감기 걸렸는데 감기 비상 투혼이에요 지금.
좋다 좋다. 할, 할 건 해야지.
그치?
가볼까?
그거 입고 운동하는 거야?
나 여기서 갈아입게.
나도. 응. 내가 좋아하는 그런 느낌은 아니야.
스쿼트로 조지면 되나?
오늘 스쿼트랑
응.
하체 오늘 스쿼트하고. 아, 근데 시즌 막바지여서 머신 많이 쓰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너는?
나? 나 괜찮아. 나, 나, 어.
아, 괜찮아? 그럼
어, 어, 찍고 있었네. 몰랐어.
아, 그래? 좋은데? 지금 거? 내가 진짜 프로 딸 것 같아 근데.
올해?
어. 이번에 이번에 그때 너 나갈 때 나가는 사람이 너 클피 보디빌딩 둘 다 뛰잖아.
열심히 해볼게 한번 진짜. 많이 없지? 어. 마, 이번 뛰는 사람이 많이 없어, 그지?
보디빌딩은 그 내가 너가 이길 것 같고.
제가 다 이기는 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치, 신현이가 그랬잖아. 일 등 한다는 그 마음을 해야 된다고.
음. 다 이긴다는 마인드로
그래.
하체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너무 졸려 지금.
찬타스틱.
내가 감기 걸려서 목이 마르니까 자꾸 깨. 알지?
알지 알지.
어. 코로 숨을 못 쉬니까 자꾸 깼어.
자, 여러분은 지금 하체 운동 전 들어가기 전 밑밥 가는 대보 출신 이종찬 선수를 보고 계십니다.
아, 진짜로. 진짜로. 다섯 시간 잤어 오늘. 진짜.
이것이 대보다.
진짜 내가 오늘 보여줄까 이거?
<laughs>
감기, 감기 걸리고 나서부터 보여?
익스 뭐야? 와, 야 뭐야? 야 박살났는데?
이거 보여? 이거 박살났지? 뚝 떨어졌어 이렇게.
개반데?
회복이 안 돼요.
잠도 왜 이렇게 조금 잤어?
안정심박수 육십삼. 잠이, 잠이 안 와? 아니면은 정지 스쿼트를 한번 할까?
어. 어, 정지 스쿼트 좋다. 정지 스쿼트 좋다.
뭘 봐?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본 모습을 이제 꺼내네.
그럼 그럼
찬타스틱에. 지금 시작한 지 얼마나 됐지?
아, 시간?
아,
한 오 분 되지 않았어? 오 분.
제가 하체 시작한 지 오 분 지났는데 벌써 감사한, 감사한 마음이 듭니다.
땡.
Thank you.
아리가또.
아리가또.
아, 네, 하체 운동 마쳤고 제가 계속 기록을 담았어야 되는데 어, 제가 정신줄을 놔가지고 그 카메라 잡고 있을 그, 그게 없었습니다.
너무 힘들었구나.
중간에 끊었는데 결론은 뭐 일단 개 털렸고요. 어, <laughs>
지영쿤 잘했어, 근데.
제가 상체 나중에 리벤지전 한번 찍겠습니다.
그냥 내가 너한테 당하는 걸로, 그치? 가슴으로.
종찬이가 상체만 하자고 하면 도망가거든요.
응. 저번에 목요일에도 도망갔잖아.
<laughs> 맞아, 나 그때도 브이로그 찍긴 했어.
아, 수요일인가?
어, 찍어놨는데 너무 노잼이라 내가 <laughs> 다 껐거든.
그치? 어. 우리 둘은 개그 안 돼, 근데. 둘은 개그 하려고 해도 너무 노잼이어서.
뭔지 알 것 같아. 아, 나는 근데 그냥 좀 이 나이에 지금 스물다섯 살 때의 모습을 그냥 좀 이렇게 기록으로 남겨놓고 싶어.
어. 아.
딱히 유튜브로 막 수익 창출하고 그런 욕심은 딱히 없거든.
응.
아, 날씨 좋은데?
잘 좋다, 근데. 하나도 안 더워, 오늘.
진짜. 아, 사람들 이러고 들고 다니는 거구나, 계속.
이제 슬슬 가을이 되나봐요.
그치. 대단하다.
어.
아, 지금 유산소 하러 잠깐 산책하러 나왔습니다. 근데 이렇게 하체 운동 끝냈고 온천 슈퍼세트 하고 왔습니다. 샤워랑 온천 슈퍼세트 완료했고, 어, 이제 마무리 드랍 세트로 식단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뭐 드시는 거죠?
밥닭. 밥닭도요.
근본이죠.
응.
밥닭.
왜, 김?
아, 김 맛있겠다.
응.
지금 현재 시각 네 시 십육 분이고요. 어, 취침 네 시간 전입니다. 야생마 형님이 나보다 한 시간 늦게 일어나시던데.
아, 진짜?
음. 다섯 시에 일어나시던데.
너가 네 시에 일어나잖아.
어. 근데 야생마님은 열두 시에 자더라. 열두 시 반인가?
근데 대회 끝나면 그럴 필요 없잖아, 그지?
그지? 그런 것 같아.
응.
저는 보통 한 여덟 시에 자서 일곱, 여덟 시 자서 한 네 시에 일어나거든요.
그러면 대회 끝나면은,
대 끝나도 근데 유지하게 그냥 네 시에 일어나려고.
아, 그래?
괜찮은 것 같아.
아니면 다섯 시에 일어나서,
미라클 모닝.
다섯 시에 일어나가지고 바로 어차피 식단 그 전날 써놓잖아, 너.
어. 맞아 맞아. 와서 와도 되고.
어. 응. 그럼 와가지고 밥 먹고 씻고 그리고 일찍 출근하면 되잖아.
그냥, 어. 하고. 근데 나 비씨네도 이번에는 유산소 좀 타보려고.
음. 아니, 그때 유산소를 운동 끝나고 타.
아, 그것도 괜찮겠다.
응. 저 수면 시간 좀 넉넉하게 하고.
자, 저는 닭가슴살 이백 그램에 야채 백오십, 밥 이백오십 먹어보겠습니다. 배고파, 배고파, 배고파.
야채 맛있겠다.
맛없어. 이제 그냥, 아니, 그러니까 그냥 지금 돌멩이도 맛있는데 이제 좀 다른 걸 먹고 싶어.
응.
이제 먹방보다 자거든?
햄버거?
햄버거, 와, 햄버거 미쳤다. 햄버거.
아, 맛있는 냄새 나는데?
아, 아, 하체가 이상해. 먹을래?
응.
<laughs> 아니 몰라.
내 거 왜 이렇게 맛없게 생겼냐? 너 거 이거.
이게 바로 그 용승이 형이 말한 버터 맛.
응. 보통 아니야 지금?
닭가슴살에서 버터 맛이 나.
난 갈치맛.
갈치맛.
응.
아, 나 오늘 보행수 못 채워가지고
그래?
오늘 살짝 늦잠 잤어. 이달 삼십 분밖에 못 잤어 아침에. 원래 한, 한 시간 잤어야 되는데.
그러면 여기서 집까지 걸어가.
<laughs> 오늘 좀 일상을 찍어봤는데
다들 재밌으셨나요?
이게 올라갈지는 모르겠지만, 아, 이게 근데 수업하고 대회 준비하고 하면서 이게 영상 편집까지 하려니까 이거 좀 빡세서.
힘들지.
핑계인가?
응?
핑계인가?
힘들 아니지, 힘들지.
No excuse잖아.
맞지?
변명은 없다.
응.
특정. 올해 대회 못 뛰어요. 그래서 마라톤 말고.
마라톤 말고? 근데 아직 미정. 다시 미정.
아, 엠비에프 뛰고 싶었는데 취소돼가지고, 그지?
응. 그것도 없으니까 더 그거야. 더 이, 어.
준비할 이유가 없지.
그 다음에 상체를 좀 더 보완해야지.
그럼 그냥 벌크 가는 것도 나쁘지 않겠네?
근데 막 살찌고 싶지 않아. 근데 그냥 이 상태에서 그냥 올려나가고 싶어.
음,
내 살을 막 엄청 막, 그러니까 엄청 찌고 싶지 않은 거지.
음.
적당히는 괜찮지.
이걸 뭐 브이로그라고 해야 되나?
음, 오늘 일상.
카메라 점검,
일상 그냥 데일리.
데일리 체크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응.
찬타스틱과 함께했습니다.